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3일 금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2023년 11월 2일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박봉건 선생님 초음파 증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박봉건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r. 봉건 박. 예, 52세 여성으로 감마 GPT 상승을 때문에 초음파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간장 S2, S3의 고에코 병변이 hemangioma로 추정이 됩니다. 이렇게 씁니다. 초음파 영상에서 간 실질은 비교적 균질하고 간의 그 edge도 blunting도 없고 surface도 left lobe 종단상에서 liver surface smooth합니다. 요 left hepatic vein의 branch고 이쪽이 S2, S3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S2, 이 부분은 S3가 되고 이건 stomach의 antrum이 됩니다. 여기에 S3는 직경 0.8에서 0.9cm 고에코 결절로 보입니다. S3. S3의 결절에 칼라 도플러를 해보니까 칼라 도플러가 혈류 신호가 증가가 없습니다. 칼라 도플러의 검사가 이건 낙제점입니다. 이렇게 칼라 도플러 hemangioma를 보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을 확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칼라 박스를 작게 해야 되죠. 이만큼 크게 하면 hemangioma를 보는 칼라가 이고 liver 전체의 left lobe 전체의 칼라를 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작을 때는 확대, 그 다음에 칼라 박스를 낮게 작게 하고 딱 그 칼라 박스를 맞추고 혈류의 gain을 적절하게 조절하고 그 다음에 검사 시에 gain을 많이 올렸다가 artifact가 나타나면 줄이면 그렇게 관찰을 해야 됩니다. S3의 결절도 아마 0.8에서 0.9cm 정도의 결절로 생각됩니다. liver의 surface가 괜찮고 다 괜찮으니까 일단 hemangioma의 가능성이 없습니다. 물론 viral marker 양성이고 ASLT가 높으면 이거는 또 종양일 가능성도 있죠. 예. 그럼 영상을 한번 보기 전에 제가 용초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용초사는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입니다. 초음파를 배우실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이름을 붙은 동기는 용초사 제1기가 2015년 1월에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용산 이름 붙었습니다. 지금은 수서에 있죠. <laughs> 일정은 2013년 11월 25일부터 12월 7일까지 2주간 8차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초심자를 위한 실습 위주 교육으로 정원 6명을 진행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캠퍼 USB를 선물로 드립니다. 교육 장소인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 지하주차장에 주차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심하부 종단상, 간의 surface도 smooth하고 요 edge도 sharp합니다. 요렇게 concave합니다. 요 left hepatic vein의 branch가 되고, 여기 S3의 고에코 결절, S2의 고에코 결절입니다. 이건 stomach의 antrum입니다. Antrum wall이고 muscle이죠. 요거는 submucosa가 됩니다. 예. 그 다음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 예. 요거 S3, S2의 고에코 결절을 지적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S3 부분의 결절은 0.8, 0.9cm 크기의 원형의 결절이 됩니다. 그 다음 칼라 도플러 때인데 칼라 도플러 이렇게 해줘야죠. 이렇게 칼라 박스 다 쓸모없는 거죠. 그래서 칼라 박스 요걸 확대하고 칼라 박스를 작게 해가지고 그리고 gain을 낮춰서 혈류 신호가 있는지를 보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소개해 드린 것은 수서심장 초음파 제63기 허정근 원장님이 진행합니다. 2023년 11월 8일, 10일, 12일 3일간에 걸쳐서 연속으로 진행합니다. 초심자를 위한 실습 위주 교육이고 정원 5명입니다. 참가 학생께는 허정근 원장님 심장 초음파 스캠퍼 강의 USB를 선물로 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010-4531-2089 하십시오. 예, 아무쪼록 많은 선생님들의 참여를 기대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